안녕하세요. 혜인선원 원장 비로영우입니다.
스님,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럼 내가 반대로 질문해요. 뭘 위해서, 무엇을 위하여 기도를 합니까? 라고 물어요. 여러분, 기도는 왜 해요? 나름대로의 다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기복으로 하죠. 내 깨달음을 위해서 하는 사람은 극히 드문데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왜? 밀교, 우리 금강승의 적극적인 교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런 모든 기도를 다 성취시켜 주는 겁니다. 무슨 기도든지 원하는 걸 하세요. 자, 예를 들어서 아우, 장사가 너무 안 돼요. 삶이 너무 어려워요. 돈을 못 벌어요. 몸이 맨날 아프고, 아, 언제 내가 이 몸이 잘못돼서 걱정이에요. 내가 일을 못할까 봐. 복을 늘려주세요. 복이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복은 종류가 많죠. 자, 이런 경우 증익이라 그래요. 증익, 이익을 정장시키는 방법. 내한테 이익이 돌아오게끔, 큰 이익이 생기게끔. 예를 들면 내가 500원 주고 물건을 샀어. 100원 주고 팔았어. 보통 장사하는 사람들 요즘 몇 프로 남는다 그래요? 20, 30% 남기고 판대요. 근데 50%는 많이 남지 뭐, 많이, 많이 남는데 이게 다 남는 게 아니지. 왜? 임대료 내야 되고, 종업원 월급 줘야 되고, 전기세, 물세, 공과금 다 내고 나면 결국 25% 정도 남아요. 응? 5천 주고 사서 10,000원 주고 팔면 5천이 남아야 되는데 이것저것 빼고 나면 2,500원밖에 안 남아. 25% 남는 게 맞지. 그리고 나중에 세금까지 내야 돼. 그럼 세금 뭐 많이 내면 또 남는 게 없어. 한탄하는 사람들 한탄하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요? 의사들도 세금이 많더라고. 법인세 뭐 이런 거 되게 많대. 생각보다 많대. 와, 이 세금이 많구나. 이것저것 내고 나면 먹고 사는 게 없어요. 각건세. 우리가 뭐 응? 열심히 일하고 월급 받잖아요. 월급에서 따박따박 떼가잖아요. 세금 이야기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내가 돈을 얼마 벌어? 근데 이게 풍족하지 못한 거지. 한 달에 300을 벌었어. 이번 달에. 하루에 10만 원씩 쓸 수 있죠. 요즘 하루에 10만 원 쓰면 풍족한가요? 가족끼리 외식 한번 하면 10만 원 우습게 없어져. 하루 벌이가 다 날아가요. 한 끼에. 그러면 집에서 이제 해먹고 해야지. 빠듯하게 살아요. 내 식구 300 벌면 빠듯하게 살더라고.
기본급밖에 안 되는 거지. 그 복이 없어서 그런 걸 어떻게 해? 어떻게 하긴? 기도로서 복을 크게 늘리면 돼요. 그게 복력기도 내지는 증익기도. 복은 여러 가지예요. 돈복, 돈이 많이 들어오는 복. 그리고 내 건강한 복, 자식 복. 이미 부모는 계시지만 부모 복. 응? 많잖아. 그 중에 이제 재물복이 있고, 뭐, 내지는 생필품, 내지는 주거, 내가 이웃, 친구, 친척, 이것도 다 복이어야 돼. 복은 진짜 종류가 많아요. 배우자 복도 엄청 크지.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거. 엄청 큰 거예요. 평생 살아갈 거잖아. 그런 모든 복을 늘려주는 기도가 있고, 그게 복력 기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돈만 많이 벌게 해줬어요. 돈이 최고야. 기도. 돈 많이 들어오게 하는 기도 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기도를 할 때 자기 발원, 자기가 원하는 걸 일단 써. 자꾸 잊어먹으니까. 할 때마다 기도가 달라지면 안 돼. 오늘은 뭐 비트코인이 잘 돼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다음날 되면 뉴스에 비트코인이 안 좋고 그러면 주식이 잘 돼야 되나? 뭐 그 다음날은 이것저것 다 안 좋고 장사가 잘 돼야 되나? 매일 바꾸면 안 돼요. 기도는 정해야 돼. 7일, 3일 붙어 있어. 3일 기도, 7일 기도, 15일 기도도 있어요. 21일 기도도 있고, 49일 기도도 있고, 100일 기도 있고, 1000일 기도 있어요. 정해요. 내가 한 7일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연달아. 7일 동안 술 마시면 안 돼. 이게 안 돼요. 술 마시면 흐트러져. 이 나를 수호하는, 두호한다. 두둔하고 보호하는 신중들이 옆에서 지키고 있다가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주고 있다가 술 마시면 떠나버려요. 기도 중에 술 마시면 안 돼. 기도 중에 살생을 해도 안 돼. 기도 중에 바람을 피워도 안 돼. 기도 중에 남의 물건을 훔치도 안 돼. 기도 중에 큰 거짓말을 해도 안 돼. 수행자 5개는 잘 지켜야 돼요. 기도 중에. 내가 기도 중에 잘 지킬 수 있다. 일주일간. 그럼 7일 기도하세요. 근데 21일 동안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21일 기도를 해요. 근데 그 중에 그 중간에 어기면 기도가 21일이 깨지는 거잖아. 그래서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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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21일 하는 것보다 21일 동안 쭉 하는 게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복력이 더 커지거든. 그래서 21일 내지는 7일 하루하루보다는 이게 더 낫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라는데 중간에 깨지면 하루하루 한 공덕은 있어. 근데 쭉 21일 하는 공덕이 깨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기도는 발원을 하고, 발원, 분명히 이야기, 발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게 해주십시오. 발원을 하고 기도를 해. 몇 번, 막 21일 동안 내가 기도를 한다 하면 21일간 매일 하루에 몇 독, 다라니 몇 독, 염불하는 사람은 염불 몇 독 하는 거야. 몇 독, 몇 번 읽느냐, 몇 번 읊느냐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천독. 천독이 너무 많게 느끼잖아요. 심리장고 대다라니 같으면 나는 보통 49독 해라 그래요. 49독 하면 50분 걸린다 생각하면 돼요. 내지는 21독, 건기가 안 좋은 우리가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시간이 길면 힘들고 피곤해. 그러니까 21독만 해도 되거든. 왜? 경전에 21독만 해도 너희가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돼 있어요. 21독, 21일 좋네. 21독을 21일간 쭉 하는 거지. 쉽잖아요. 하루 30분만 하면 되는데. 20분만 해도 돼. 이게 빨라지잖아요. 15분이면 끝나요. 21일, 와, 뭔가 될 것 같잖아요. 내가 원하는 바 소원이 21일 만에 요 짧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루어진다. 어우, 대단한 거지. 이루어지는 경우 정말 많아요. 다 21일 끝났다. 그럼 그걸로 끝이냐? 회향을 해야 돼. 회향. 회향이 뭐냐? 기도의 복력을 뻥 튀게 하는 거예요. 크게 만드는 거예요. 1원짜리 복력을 1억 원짜리 복력으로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회향은 내가 한 이 기도가, 이 기도의 모든 복이 모든 중생이 성불 하는데 모든 중생이 부자가 되고 모든 중생이 잘 먹고 잘 사는 대로 돌아가라 하고 뿌리는 거야. 내 복을. 정말 아낌없이 주는 거지. 근데 20일 동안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주고 싶을까요? 잘 안 돼, 이게. 진정으로 내가 이게 다 줘. 그러면 이게 부메랑이 되어서 1원으로 줬는데 1억으로 돌아와요. 어마어마하게 그거보다 더 크게 돌아와요. 진정으로 주면, 진정으로 회향을 하면. 그냥 이렇게 하나이다 하고 끝! 아니에요. 회향을 할 때는 백자명, 금강살타 백자명이라는 다라니가 있어요. 그 다라니도 종류별로 있어요. 어떻게? 증익, 말하자면 복력하는 기도가 있고, 성취하는 다라니가 있고, 업을 녹여주는 다라니가 있고, 경애, 사람과 사람의 인연을 맺어주거나 안 좋은 인연을 풀어주는 다라니가 따로 있어요.
연화부, 갈마부, 보부 막 이렇게 나눠져가 있어요. 그 다라니를 맞춰서 21독을 하면 제대로 된 회향이 되어서 복을 내가 온전히 다 받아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열심히 기도하는 것이 보라미타불 될 리가 전혀 없어요. 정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게끔 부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지. 그러나 뭐 사실 그렇잖아요. 요만큼 해가지고 이만큼 바라면 잘 안 돼요. 내가 믿음이 이만큼 큰데 기도를 요만큼 하면 진짜 이만큼 될 수 있어요. 근데 믿음도 이만큼, 기도도 이만큼, 결과도 이만큼이에요. 뭔가 하나 크게 해야 되겠죠. 뭘? 믿음이 크든가 기도를 많이 하든가 아니면 둘 다 많이 하면 그 결과가 엄청나요. 근데 아, 나는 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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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다 말로만, 정말 말로만 믿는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진짜 진실로 부처님 말씀을 믿습니까? 믿어요? 실천합니까? 아, 나는 믿고 실천합니다. 자, 부처님께서 불교 수행의 행동 강령 6가지를 말씀하셨어요. 뭘까요? 그게 뭐야? 행동 강령이. 뭘 것 같아? 육바라밀. 육바라밀이에요. 자, 육바라밀 첫 번째 뭐? 보시바라밀. 남한테 베푸는 거예요. 그리고 불법성에게 공양 올리는 거예요. 에이, 이거 뭐 또 돈 내라는 소리네. 돈 내라는 소리가 아니고 내 것을 들어서 나보다 못 사는 사람, 또 인류를 위해서, 또 모든 중생의 모든 괴로움을 없애는 데 필요한 불법성에게, 삼보에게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 실천, 그 다음에 계율을 받아 지니라고. 뭔 계? 계율이 뭐예요? 일불살생계도 좋고, 근데 한 가지 지키기 좀 뭔가 좀 약하지 않나요? 내가 뭐랬어요? 5개는 지키랬죠. 기도 중에는. 수행자 오계. 5가지는 반드시 지키세요. 자, 인내하는 거죠. 인내. 열심히. 21일간, 하루에 21독 할 때만큼은 인내하는 거죠. 진, 정진하는 거예요. 그 인내를 쭉 이어가는 거예요. 하루 인내했어. 21일간 인내하는 거지. 정진하는 거지. 정진. 그럼 어떻게 돼? 선, 고요함을 얻는다. 이 고요함 안에 많은 게 내포되어 있어요. 내 번뇌가 식는다는 것은 내 서원이 이루어지면 번뇌가 식지. 그렇지 않아요? 돈이 많이 들어오게 들어오게 들어왔어. 돈 들어오는 건 잊어먹어. 하나 번뇌가 식었어. 아, 나 정말 우리 딸이 정말 괜찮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고 싶은 기도를 하고 싶어.
좋은 남자를 만났어. 이루어졌어. 그럼 번뇌 하나 사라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고요함에 들어가죠. 물론 그렇게 가는 건 아닌데 뭐 쉽게 표현하면 그렇습니다. 시계인진선 해 지혜가 발명된다. 그렇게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도가 이렇게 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일은 행동 강령, 뭐 육바라밀을 실천, 요거만큼이라도 믿고 의지하면 여러분이 믿는 바 그 양의 이 다라니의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안 나타나. 나는 믿지 않으면서 왜 안 돼요? 네가 안 믿어서 안 되는 거지. 안 믿어서 안 되는 거예요. 단지 그밖에 없어. 경전에 그렇게 나와요. 이 법은 안 될 수가 없다라고 돼 있어요. 단 네가 믿어야 된다 라고 돼 있어요. 믿는 만큼 이루어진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